올해의 산타는 누구? 산타 마을이 들썩들썩. 대회에서 1등한 산타만 아이들에게 선물을 배달할 수 있어요. 날이 밝자 대회가 시작되었어요. 준비, 땅! 영차, 영차! 두 산타는 끙끙대는데 긴 수염 산타만 선물 보따리를 매끄럽게 움직여요. 보따리가 잘 미끄러지도록 매끄러운 비닐로 한번 싸두었지. 달리기 시작하자 큰 코 산타가 쭉쭉 앞서 나갔어요. 그러더니 휘리리 무언가를 눈 위에 뿌리지 뭐예요. 거참 이상하군. 썰매가 앞으로 나가질 않아. 큰 코 산타가 무슨 짓을 한 거지? 가만히 보니 눈 위에 거칠거칠 모래가 뿌려져 있어요. 큰 코 산타는 나빠. 다른 산타가 달리지 못하게 막았어. 결국 큰 코 산타는 대회에서 쫓겨났어요. 1등 하려다 망했네. 배불뚝이 산타와 긴수염 산타가 다시 달려요. 배불뚝이 산타가 앞으로 쭉쭉 나가요. 나는 따로 준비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. 썰맷날을 매끄럽게 잘 닦아놓았을 뿐이야. 미끄러지는 것을 방해하는 힘이 마찰력인데 마찰력을 줄이려면 닿는 면이 매끄러워야 하거든. 배불뚝이 산타가 탄 썰매가 날듯이 달렸어요. 화가 난 긴 수염 산타가 보따리를 풀어 선물들을 내던졌어요. <laughs> 가벼워지니까 썰매가 더 잘 미끄러지네. <laughs> 아하! 내가 1등이다! 내가 1등이야! 산타가 선물을 버리다니. 선물을 버린 긴수염 산타는 선물을 배달할 자격이 없어. 산타들은 배불뚝이 산타를 1등 산타로 뽑았어요. <laughs> 고마워요. 크리스마스에도 썰매날을 매끌매끌 잘 닦아둘게요. <laughs>